피곤하시죠? 예, 아, 이렇게 계속 하루 종일 강의를 들으시면은 허리도 아프시고 어, 계속 또 듣는다는 게 그리 쉬운 일은 아니죠. 어, 그러나 하여튼 어, 제가 그 그동안에 여러 차례 그 다양한 연수를 우리가 함께 해왔지만 아, 그 중에서도 오늘 우리가 이 사삼 문제를 다루는 것만큼 어떤 의미로 어, 예수님이 기뻐하실 일은 없었지 않을까 저 혼자, 혼자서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어, 제주의 하느님 백성들이 겪은 그 아픔과 아, 슬픔과 그 한을 우리가 제주 지역교회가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정면에서 맞서서 그것을 생각하고 고민하고 우리가 아, 나누고 있기 때문에 에, 예수님께서는 다른 어떤 그 우리들의 모임보다도 어, 기뻐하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이렇게 아까 순간적으로 했습니다. 아, 방금 이렇게 에, 읽은 그 우리가 봉독한 복음 말씀을 들으면서 성전이라는 그것이 제 이렇게 마음에 많이 이렇게 여러 가지 그 질문과 또 의미를 이렇게 불러일으켰는데, 에, 성전 이스라엘 백성이 이 본래 그 모세 이후에 오랫동안 아 그냥 이렇게 천막으로 어 옛날 그 에지, 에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탈출할 때 모세가 받은 계명판과 또 뭐 몇 가지를 이렇게 에, 넣은 그 계약의 궤를 이렇게 모시는 하느님과의 만남의 장막을 천막을 유지를 했지 돌로 만든 성전은 없었습니다. 다윗 왕 때 와가지고 비로소 그 정식으로 건물을 이렇게 지었는데, 에, 다윗이 에, 자기는 훌륭한 궁전을 짓고 사는데 하느님의 계약의 궤는 하느님 집은 엉성하게 이렇게 나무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해서 제대로 성전을 지어보겠습니다 하니까 아, 나탄 예언자를 통해서 어, 내가 그 광야를 너희들 그 인도하는 동안 언제 한번 어, 그런 집 지어달라고 내가 너희들에게 하소연한 적이 있냐. 너희들이 그 에집트 노예의 땅을 종살이를 벗어나서 오늘날 이렇게 그 훌륭한 큰 백성이 되고 어, 정말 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풍요롭게 살 수 있게 될 때까지 내가 언제 너희들은 그렇게 큰 백성으로 키웠지만 내가 언제 내 집 지어달라고 한마디라도 한 적 있냐. 아, 그래서 다윗이 아무 말 못하고 어, 그 계획 취소했는데 그 아들대에 가서 솔로몬 임금이 예, 아주 거창한 본격적인 성전을 지었습니다. 아, 얼마나 크고 훌륭한 성전을 지었는지 예, 백성들이 그 성전 짓는데 경제적인 부담이 너무 힘들어서 또 노동력 제공이 너무 힘들어서 어, 나중에 반란을 꿈꿀 정도로까지 그렇게 엄청난 그 대역사를 솔로몬 임금이 이, 이룬 것이죠. 그 덕분에 이스라엘 백성이 이 대대로 그 성전에서 하느님을 예배하고 하느님을 만나고 하느님께 제사를 지내고, 그래서 성전이야말로 이스라엘의 모든 정치, 경제, 사회 모든 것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근데 에, 사실 그 성전이 그 솔로몬 임금 때 그렇게 거창한 그 건물로 지어지게 된 에, 배경에는 물론 하느님께 하느님께 더 훌륭한 제사를 바치고 하느님을 정말 공경하고 찬미하는 그런 그 인간들의 마음을 그 건물로서 드러내는 그런 어떤 순수한 종교심도 있었겠지만, 그 배경에는 아, 그 성전을 지으면서 이제 이스라엘 그 전에는 비교적 어떤 의미로 자유롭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느님을 섬겼는데, 에, 성전을 지은 후에는 이 성, 예루살렘의 성전 이외에 어떤 곳에서도 하느님을 예배하는 장소를 차려서는 안 된다 해서 어, 그 어떤 의미로 그 예배가 이렇게 공식화되고 또 어, 제대로 된 꼴을 갖추는 좋은 의미의 발전도 되었지만, 그것은 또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면 어, 다윗 왕조, 솔로몬 왕조의 그 정치적인 권력, 그 중앙 집권 왕조 체제를 확고히 하기 위한 하나의 정치적인 계산도 그 밑바닥에 깔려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아, 그러면서 정, 그 종교가 정치와 대단히 가까워졌고, 사제들이, 대제관들이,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정치인들과 대단히 가까워졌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의미로 하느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십계명을 통해서 알려주신 하느님의 뜻을 가지고, 하느님의 말씀을 가지고 정치인들을 감시하고 정치인들의 불의와 비리를 꾸짖고 해야 할 그러한 그 종교의 역할, 예언자의 역할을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차츰차츰 상실해 간 것이죠. 어, 그래서 그네들은 거의 예, 어떻게 보면은 종교 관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그런 그, 어, 체제를 구축해 나아갔습니다. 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예수님도 성전을 좋아하시고 어릴 적부터 성전에 자주 가시고 성전에서 기도하시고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하셨지만, 그러나 그 성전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그런 배경의 문제들에 대해서 예수님은 대단히 탐탁지 않게 생각하시고, 오늘 복음처럼 제자들이 그 성전의 아름다움에 감탄하니까 너희가 보고 있는 저것들이 돌 하나도 다른 돌 위에 남아있지 않고 다 허물어질 때가 올 것이다. 이런 말씀도 하셨고, 또 어떤 때는 저 성전을 허물어라. 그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겠다. 당신의 몸을 두고 하신 말씀이라고 복음사가는 토를 달았죠.
성전에 대해서 예수님이 직접 언급하신 이 대단히 어떤 의미로 부정적인 그런 표현을 하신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아, 성전이 그러니까 그 하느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하느님의 말씀을 세상에 구현해야 될 사람들이 이 세상을 다스리는 정치인들, 국가 체제와 너무 가까워져 가지고 자신들의 그 할 일을 못했기 때문에 에, 그것을 꾸짖으시는 그런 예수님. 그래서 성전에서 환전상과 그 재물 장사 상인들을 밧줄로 쫓아내시고 한 번도 그런 모습을 보이신 적이 없는 예수님이 거의 폭력을 행사하시면서 그 성전을, 성전의 현실을 고발하셨습니다. 그 환전상과 재물 파는 사람들 뒤에 있는 대제관과 수석 사제들을 꾸짖으신 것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 그 사삼 이야기를 이렇게 쭉 강의를 듣고 또 생각하고 어, 성찰하면서 어, 저는 그 국가 권력이라는 거를 이렇게 다시 머리에 떠올렸습니다. 음, 국가라는 것이 무엇인가? 예. 국가는 국민이 살기 위해서, 국민이 잘 살기 위해서 인간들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체제 시스템이라고 할까요? 어, 그 국가 자체가 어디에 구체적으로 이렇게 존재한다기보다는 굉장히 어떤 의미 한편으로는 추상적인 개념이면서도 또 그것이 구체화될 때는 정부로서 하나의 정권으로서 표현됩니다. 아, 근데 그렇게 보면은 그 국가와 정권, 정부가 존재하는 것은 국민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고 국민이 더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국민을 섬기기 위해서 존재하는 체제가 국가입니다. 그래서 공권력이라는 것도 공권력의 권위도 공권력의 권위가 나오는 것이 국민에게서 나오는 것이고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고 더 풍성하게 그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보호하기 위한 것이 공권력의 권위의 출처입니다. 근데 그 국민의 생명을 짓밟는 공권력은 더 이상 그 권위의 정당성도 갖지 못하고 어, 국가의 권위도 갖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삼은 전형적인 국가 공권력의 불의와 범죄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구체적인 사례입니다. 아, 지금까지 우리 교회가 이런 문제를 정면에서 다루지 못한 것을 그 주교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송구스럽게 생각하고, 그러나 앞으로 우리 제주교구에서 먼저 시작했으니까 앞으로 한국교회 전체에 이 국가가 무엇인가, 공권력이 무엇인가, 하느님 닮은 모습으로 창조된 그 인간에게 봉사하기 위한 하나의 기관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 어, 그것을 그 다시 우리가 그 생각하고, 교회가 현실 속에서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정치적인 일입니다. 정치적이지 않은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음, 그런 이 세상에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과 관련해서 교회가 어떻게 하면 하느님의 뜻, 하느님의 말씀을 올바로 선포하고 그것이 그 공권력이나 또는 더 강한 힘에 의해서 왜곡되고 파괴되는 것을 보고 교회가 어떤 입장에 서야 되는가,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행동해야 되는가를 아, 앞으로 우리 한국 교회가 좀 더 정면에서 그런 고민을 함께 해나갈 수 있도록 우리 제주교구가 한국교회의 앞장을 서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